자, 첫 번째 경기 이제 부천 대 충남 아산. 자, 일단 부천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인 지금 최재영 선수를 비롯해 지금 정윤 선수가 결장 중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결장자가 있는 그 부천이라 볼 수가 있고, 그에 비해 뭐 이제 충남 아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지금 없습니다. 뭐 지금 주닝요 정도가 좀 결장 의심이 상황이긴 하지만 뭐 확실한 지금 결장자는 없는 그런 충남 아산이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이제 부천의 좀 최근 경기들을 봤을 때 일단은 3경기 연속 지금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그 경기 안에서는 1실점밖에 안 했을 정도로 계속해서 좀 견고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 어느 정도 좀 안정된 그런 좀 수비를 바탕으로 좀 성적을 내고 있는 그런 부천이라 볼 수 있고, 그리고 아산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3경기 기준 이제 2승 1패로 현재 뭐 좋은 성적을 지금 거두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승리한 경기에 좀 상대팀을 봤을 때 이제 부산, 그리고 뭐 최근에 많이 좀 부진하고 있지만 뭐 어쨌든 수원 삼성 상대로도 승리를 거두면서 큰 수확을 거둔 그런 아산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최근에 좀 다소 좀 열세라 그런 평가받던 그런 좀 경기들에서 좋은 결과를 만든 그런 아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좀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자, 양팀 다 좀 점유율이 비슷할 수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느린 템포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자, 왜냐면 이제 부천이나 아산 모두 템포가 좀 느린 편에 속하기 때문에 요 두 팀이 좀 맞붙는다고 하면은 경기 자체도 좀 느린 템포로 좀 진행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봐요. 자, 일단 물론 이제 부천의 지금 최근 경기력이 나쁘진 않지만 충남 아산 역시 모멘텀이 지금 살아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부천의 어느 정도 전력 누수까지 고려하면은 좀 생각보다 아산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뭐 아산 같은 경우에도 뭐 중원이 그렇게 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부천이 좀 생각보다 아산 상대로 좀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갖기도 좀 다소 좀 애매하지 않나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일단 이제 부천 같은 경우에는 리그 기준 지금 원정에서는 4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는 중으로 원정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지만, 이와 반대로 홈에서는 4경기 연속 승이 없는 상태로 좀 홈 성적은 원정에 비해 다소 좀 저조한 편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최근 좀 부천의 그런 성적만 놓고 봤을 때, 이제 홈보다 이제 원정에서의 성적이 지금 월등하게 더 좋은 상태로 홈에서의 좀 성적은 지금 좀 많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뭐 최근 좀 부천이 홈에서 더 부진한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요 경기는 아산 사이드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승패를 가져간다고 하면은 아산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충남 아산 프렌승 쪽 보는 경기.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요거는 무승부 쪽 보는 경기로 가져와 보도록 하고, 언오바는 요거는 저득점 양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산 프렌승 무승부의 2.5 기준 언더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산 대 부산 경기. 자, 우선 이제 안산 같은 경우에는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산 같은 경우에는 현재 로페즈가 결장 의심인 상황. 그 외에 좀 이제 주전 수비수 1명, 이제 미드필더 1명이 추가로 더 결장 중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안산에 비해서 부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결장 이슈가 있다, 이렇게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제 안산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경남 상대로 2대 0으로 지면서 지금 9경기 연속 승이 없는 상태고, 그리고 현재 4경기 연속 무득점 중으로 골 가뭄에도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 좀 공격에서 좀 많이 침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안산이라고 좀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부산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천안시티 상대로 2대 0으로 리드하던 경기를 3대 2 역전패를 당하면서 갈수록 좀 수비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부산 같은 경우에는 쉽게 이기는 경기가 잘 없을 정도로 이전보다 모멘텀이 많이 가라앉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만큼 좀 최근 좀 부산의 이런 좀 흐름이나 폼도 좀 좋다고 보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말씀드려봤네요. 자, 그래도 물론 뭐 이제 부산이 좀 그렇긴 하지만 현재 안산보다는 그래도 부산의 경기력이 더 나은 상태긴 해요. 네. 그렇죠. 그리고 특히 이제 좀 공격 전개에 있어서는 양팀의 차이가 좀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만큼 좀 부산의 그런 공격 전개가 이제 안산에 비해서는 훨씬 더 나은 상태다, 이렇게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왜냐면 이제 부산과 달리 뭐 안산 같은 경우에는 뭐 빌드업 과정부터 좀 좋지 못하고, 그리고 특히 좀 롱볼 비중이 높다 보니까 이제 체계적인 플레이를 잘 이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안산 같은 경우에는 좀 메이킹 능력도 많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의미 있는 그런 유효 슈팅도 그렇게 좀 많지 않은 편이죠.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중원 싸움에서도 확실히 부산이 더 좋은 편이다 보니까 이제 중원에서 우위를 점하며 안산 상대로 주도권을 좀 가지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좀 경기 흐름적인 부분에서는 부산이 많이 좀 유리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최근 3경기 연속 부산이 안산 상대로 이겼을 만큼 강한 면모를 좀 보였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좀 최근 부산의 경기력이 좀 떨어졌다 해도 부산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분석 결과를 봤을 때 그래서 이제 부산 사이드 보는 경기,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네, 햄무 보도록 할게요. 네. 물론 이제 안산도 안산이지만 부산도 솔직히 뭐 최근 상태가 뭐 많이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약간 좀 배당 대비 고배당 자비로 뭐 햄무 도전도 괜찮아 보이지 않나 싶어서 이거는 부산승 햄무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안산의 좀 득점력에 따라서 약간 좀 달라질 수 있는데 그건 좀 애매하다 보니까 언오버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좀 K리그2 두 경기 분석으로 비교적 좀 간단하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